안녕하세요. 천안길디자인미술학원입니다. 어, 오늘 준비한 작품은 어, 학생작이에요. 그래서 어, 이번에 그냥 기초 디자인 표현이 아니라 주제어 있는 학교 어, 파헤치기인데 어, 그 주제어에 대해서 이 학생이 정말 열심히 표현을 하려고 했고 어, 그냥 일반 공간 구성을 띄우는 기초 디자인이 아니라 그 주제어에 맞춰서 어, 최대한 그 느낌을 살려서 하려고 한 작품이어가지고 어, 그 중에서 우수작을 좀 가지고 왔어요. 어, 여기 작품의 주제, 주제어 같은 경우에는 포근함입니다. 아늑함, 뭐 이제 따뜻함, 따스함, 이런 모든 주제어가 이제 통괄적으로 들어가 있는데, 어, 지금 보시게 되면은 메인 주제부에서 이제 꼬마 전구들이 이제 불이 켜져가지고 그 주위에 이제 불가사들이, 불가사리들이 이제 붙어 있는 건데, 어, 그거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이 외곽으로, 외곽으로 되는 부분이 어둠으로 강하게 눌리면서 메인 주제부가 더 따뜻해 보이고 포근해 보이는 듯한 느낌을 연출을 잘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주제부에서, 어, 내가 주어진 그 주제어, 그러니까 따뜻함이면 따뜻함, 포근함이면 포근함, 이게 정말 잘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우수적, 우수작으로 뽑히지 않았나 생각이 드네요. 그럼 우선은 하나하나 조금 살펴볼게요. 메인 주제부에 오는 이 전구 등 같은 경우에는, 어, 레몬 옐로우, 그 다음에, 어, 퍼머넌트, 그 다음에 딥 컬러, 요 세 개를 써서 이 꼬마 전구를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외곽으로 빠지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어, 이거 오렌지, 오렌지까지 조금 사용해가지고 조금 돋보이게 하자라고 해가지고 지금 꼬마 전구 외곽 라인은 보게 되면은, 어, 오렌지가 조금 살짝 함유되어 있죠. 그래서, 어, 여기까지 이제 오렌지 쓰는 부분에다가 어, 기-, 레몬 옐로우는 기본 바탕입니다. 레몬 옐로우는 기본 바탕으로 들어가고 여기에 오렌지, 그 다음에 브라이트 레드, 이 세 개 컬러를 써가지고 여기 보이시는 이 불가사리, 이 레드 계열을 표현을 했습니다. 당연히 여기에서 이제 어둠 같은 경우에는 crimson lake랑 crimson하고, 어, 브라운 레드까지 들어간 상태이고요. 어, 이런 식으로, 어, 불가사리 같은 경우에는 어둠을 좀 많이 잡으라고 했어요. 그래서 여기로 보이는 이 밝게 보이는 이 붉은 색 불가사리가 붉게만 표현이 되는 게 아니라 이 꼬마 전구 주위에는 닿는 부분에는 옐로우 계열로 표현하게끔, 그래서 정말, 어, 표현적 묘사나 디테일이 아주 살아있는 작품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저는 굉장히 울트라마린을 좋아하는데 이 울트라마린, 그 다음에 Prussian, 그 다음에 인디고 컬러를 이용하여 여기 있는 위에 상단에 있는 불가사리, 파란색 불가사리와 왼쪽 하단에 있는 불가사리, 부주제 라인으로 빠지는 근경 라인을 어둠을 잡을 때 강하게 잡아줬습니다. 그래서 이 컬러 세 가지로 이용해서 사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쪽 근경으로 빠지는 이런 부분 라인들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보색 대비죠. 어, 레드 계열하고 이제 파란색 계열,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노란색으로 유사색을 보여주고, 레드 계열과 이제 블루 계열의 보색 대비. 그러면은 여기 밑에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어, 색상이 좀 잡히는 것보다는 좀, 어, 풀리는 듯한 느낌, 아니면 중성색인 컬러를 사용하는 게 좋아가지고 중성색인 컬러인 지금 greenish, 그 다음에 올리브 그린, 그 다음에 여기에서 섀도우 그린으로 넘어가서 이쪽 밑에 있는 이 근경을 채색을 완료를 했네요. 그 다음에 이제 돋보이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전선줄, 꼬마 저, 전구의 전선줄들, 이 검정색 블랙과 그 다음에 위에 있는 부분에 있는 이제 물 표현을 요렇게 그레이랑 블랙을 사용해서 마지막 마무리를 해야 한 듯 보이네요. 어, 지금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어, 워낙 구도 구성 능력도 뛰어나고 형태력도 뛰어나고 표현적 디테일이라든지 주제어 해석까지, 어, 되게 잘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어, 이번 연도 입시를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저희, 어, 길 디자인 미술학원은 주제어 있는 대학교를 이런 식으로 해서 트레이닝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우선은 작품 소개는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작품은, 어, 채색 과정을 한번 더 보여드릴까 해요. 주제어 있는 대학교를. 그래서 그 영상도 많이 기대를 해주셨으면 하-, 합니다. 그러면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안녕.